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총선 개표방송으로 한 주를 쉬고 이 주 만에 골때녀가 돌아왔습니다.
네?
골때리는 그녀들에서 하는 시청자 이벤트부터 알려드리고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에스비에스컵 매 경기 후 스브스 예능 올림픽 채널에서 시청자들이 직접 뽑은 최고 플레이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스브스 예능 올림픽 채널 커뮤니티 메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이 회 에스비에스컵 일 회전 일 경기에서 개벤져스가 승리했습니다. 전 시즌 방출팀이 에스비에스컵에서 우승한 발라드림의 예가 있는데 오늘 개벤져스가 승리함으로써 개벤져스도 우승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지만 발라드림이 첫 경기할 때만 해도 긴가민가 했는데 발라드림과 개벤져스는 여러가지 상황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양팀에 새로 복귀한 선수가 있습니다. 개벤져스는 허민, 아나콘다는 주시은입니다. 필드 플레이어로서 허민이 얼마나 좋은 기량을 보여줄지, 이은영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개벤져스 입장에서는 thank you일 것 같습니다. 주시은은 예전엔 귀여웠는데 눈빛과 인상이 달라지고 성숙한 인상으로 복귀했습니다. 연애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양팀의 공방을 보고 키썸이 오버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이현이가 바로잡아주고 진정을 시켰습니다.
그건 아니야.
어떤 경기든 절실한 팀에게 승리의 여신이 미소를 짓나 봅니다. 오늘 지면 컵 대회와 다음 시즌 리그를 쉬어야 하는 개벤져스가 선제골을 넣었는데 생뚱맞게 허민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어 김혜선의 멋진 골도 터지고 순식간에 이 대 영이 되면서 경기에 불이 붙었습니다. 노윤주만큼 골대를 많이 맞추는 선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 경기에서 골대를 맞췄던 노윤주의 슈팅이 머리에 지나갑니다. 그래도 개벤을 이겨본 아나콘다인데 후반에 새로운 경기 양상이 벌어질까 했지만 허민이 또 골을 넣고 승리 굳히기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예고의 유튜브 영상과 경기 전 영상에서 허민을 많이 보여주고 조명하나 싶더니 허민이 멀티골을 넣고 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의 기교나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 같진 않은데 오늘 허민은 뭘 해도 되는 날 같습니다. 노윤주의 기막힌 스루 패스가 있었으나 전후방을 뛰어다니며 체력이 방전된 윤태진은 이 좋은 볼을 잡지 못하고 그대로 흘려보냈습니다. 각성한 아나콘다가 파상 공세를 이어갔지만 골운이 따르지 않고 안타까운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악착같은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종료 직전 김승혜에게 카운터 펀치를 맞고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아나콘다의 승천은 언제쯤 이루어질까요? 방출되고 다시 복귀하여 겨우 챌린지 리그에 잔류하고 이번 컵대회에서 뭔가 좀 해보려고 했는데 다음 시즌 방출인 개벤져스의 간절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은 또 눈물을 흘렸습니다. 골때녀에서 가장 많이 운 선수들은 아나콘다 선수들 같습니다. 이번 컵대회 기간 동안 또 쉬어야 하고 다음 시즌까지 기다려야 하는 아나콘다. 아나콘다의 다음 시즌 승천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편 개벤져스는 방출 이후 기분 좋은 승리를 하고 지난 컵대회 와일드카드로 사 강까지 오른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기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전 시즌 방출팀이 컵대회에서 우승한 발라드림의 예가 있었으나 개벤져스가 우승하는 상황이 올 거라고는 확 와닿지 않습니다. 발라드림이 우승할 때도 설마설마 했는데 개벤져스가 어디까지 설마설마 올라갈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필드 플레이어로 복귀하여 결승골 멀티골을 기록한 허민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메카니였습니다.